이제 따뜻한 옷들이 되게 되게 필요하죠. 가을이 계속 계속 길고 있지만 이제 다가오고 있을 차가운 바람들을 좀 대비해야 하는데요. 근데 저는 아주 에스닉한 무드가 흐르는 패딩을 입어봤어요. 잠깐 소개했어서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고 또 주문을 먼저 먼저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서 단독으로 이 아이를 꼭 한번 찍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주 마음에 드는 착장을 하고 여러분과 얘기하고 싶어요. <laughs> 어때요? 오늘은 코듀로이 팬츠하고 한번 입어봤는데요. 네. 안에는 좀 얘 패딩을 좀 오피셜하게 입는 법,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요. 얘를 아주 편안한 팬츠에다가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지만 two-way 캐시미어 같은 거에다가 캐시미어 팬츠에다가 또 슬리퍼도 신고 또는 바이버 부츠도 신고 이래도 되게 잘 어울리지만 오늘은 좀 오피셜하게 입는 방법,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었어요. 자, 좀 크롭한 그런 아이잖아요. 그래서 좀 팬츠를 조금 하이 웨이스트 올라오는 그런 팬츠에다 같이 매칭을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요. 아뮤제 코듀로이 팬츠는 카키하고 지금 아이보리 두 가지 색상인데 카키 주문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보리 되게 예뻐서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자, 아주 가볍고 따뜻하고 입는 것만으로 되게 세련돼 보이는 그런 패딩이에요. 그래서 소매 탈부착해서 베스트로 입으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팔 길게 해서 입으실 수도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에스닉한 무드가 하나 탁 들어가니까 되게 세련돼 보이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안에다가는요, 가디건 입었어요. 이렇게 레이어드해서. 그래서 약간 랄프로렌 스타일 같은 그런 느낌이 나게 가디건 한번 입어봤는데요. 잠궈서 입어볼까요? 코듀로이 팬츠 참 여러분 제가 조금 그전 영상에서 설명을 잘못 드렸더라고요. 모니터 해보니까 코듀로이 팬츠를 제가 엑스라지 입었어요. 라지가 아니라. 그래서 얘는 좀 작게 나온 스타일이어서 66 사이즈이신 분들이 엑스라지 주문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55이신 분들이 라지, 그 다음에 44이신 분들이 미디움 이렇게 주문하시면 되겠어요. 아니면 되게 얘가 좀 작아요. 그래서 좀 한 사이즈씩 크게 주문하시기를 바래요. 자, 그래서 오늘 아무튼 이렇게 입어봤어요. 예쁘죠? 네, 가장 기본적인 룩.
가장 기본적인 색감 이런 것들을 써서 입어봤는데요. 따뜻하고 가디건이 실은 이 계절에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. 특히나 패딩들을 입을 때는 반팔에다가 입어서 착 붙하는 그런 패딩들이 있는가 하면 또 좀 너무 살갗에 닿아서 추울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꼭 가디건들이 하나씩 필요한 것 같은데요. 저는 알파카 크롭 가디건에다가 한번 입어봤습니다. 이 알파카 크롭 가디건은 이렇게 텍스처가 좋아요. 이것부터 제가 항상 설명하려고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와플 패턴에 이 패턴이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알파카가 함유가 되어 있는데도 되게 가격이 저렴해서요. 빨리 구매해서 입어보시기를 그렇게 추천드립니다. 좀 크롭한 기장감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요즘 나오는 약간 허리가 높은 팬츠들 또는 허리가 높은 스커트들에 되게 잘 어우러지는 그런 아이입니다. 소매는 항상 얘기하고 있죠? 어떻게 해요? <laughs> 길게요. 네, 길게 늘어뜨리시면 되고요. 막 이렇게 걷어서 하지 마시고 길게 소매 주름 내려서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저 오늘 소개하고 싶은 애가 또 하나 있어요. 베스트 소개할 건데요. 자, 스커트하고 세트냐고들 물어보시는데요. 아니에요. 네, 베스트 소개할 때는 좀 더운 것 같아요. 이거 잠깐 벗고 베스트 한번 입어볼게요. 오늘 라운드 텐셀 반팔티 화이트 입었어요. 아이보리 색상. 그리고 베스트 한번 입어보죠. 베스트가 쉐이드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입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했어요. 퀼팅이 돼 있는데 두껍지 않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얘를 그냥 아웃웨어로 입으실 때는 아까처럼 가디건을 입고 아웃웨어로 입으시면 될 것 같고, 니트 같은 거라든지. 그렇지 않고 이너웨어로 입으실 때는 이렇게 반팔에다가 입으시고요. 위에다가 외투 하나 걸쳐주시고 그래도 될 만한 그런 두께감입니다. 전체적으로 어깨 라인 좀 bulky한 편이고요. 그리고 허리 라인이 되게 잘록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자, 색깔은 베이지 컬러이고요. 아이보리 컬러이고요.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카라선 이런 것들, 바이어스 라인들이 쫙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. 이쁘죠? 네. 저는 all white, all ivory look 하는데요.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뭐 다른 것도 걸쳐서 입어도 가장 기본적인 라인이 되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네이비 컬러도 한번 입어볼게요. 네이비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거든요. 네이비 한번 입어보죠.
자, 이거는 네, 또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. 그죠? 네. 색깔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카라 세워서도 입으셔도 좋은데 뒤에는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역시 브라운이 trimming이 좀 되어 있네요. 다른 면은 전부 다 퀼팅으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저 오늘 브라운 슈즈랑 같이 신었는데요. 브라운하고 같이 이렇게 매치해도 되게 예쁘죠? 네. 그 고기 먹으러 가는 룩에서 여러분들 문의 주시고 있는 그 슈즈예요. 네. 가장 스탠다드한 앵클이고요. 근데 왜 얘가 좀 슬림해 보이고 예쁜 발등에 촥 붙는 그런 스타일이어서요. 아주 좀 세련돼 보이는 그런 쉐입이 만들어진 앵클이에요. 따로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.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네이비 컬러가 저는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인데요. 기본적으로 아이보리 착장도 좋고 이 아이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골프웨어로 괜찮냐고들 질문하세요. 네, 물론 괜찮아요. 움직임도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활동성도 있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코듀로이 팬츠 하셔도 팬츠하고 같이 입고 그다음에 캡 하나 쓰시고 그렇게 가셔도 되게 클래식한 연출이 될 수 있는 그런 골프웨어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자, 오늘 약간 랄프로렌 스타일 같은 스러운 그런 룩을 한번 해봤는데요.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좀 더워요, 여기가 지금 현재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아우, 이걸 뭐야, 입어야 하나 계속 그런 생각인데요. 아주 가볍고 따뜻한 이 아이로. 아까 가디건하고 입을 때도 되게 이뻤는데요. 반팔하고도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. 이렇게 입어도 되게 가볍게 더 좋네요. 아니, 나이가 들수록 그죠? 막 겹쳐서 입는 거 <laughs> 잘 못하겠는 것 같아요. 아주 가볍게 그냥 입고 그다음에 두꺼운 거 하나 입고 이렇게 해도 저는 더 대만족인 것 같은 생각입니다. 자, 여러분의 패딩 룩은 어디까지 오셨어요? 오늘 패딩에 대해서 좀 얘기했는데 패딩인데도 좀 오피셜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은 랄프로렌 스타일 같은 랄프로렌스러울 것 요런 코디를 좀 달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. 자, 예쁜 아이들 눈여겨보셨다가 빨리빨리 구매해 주셔야죠. 네, 얘는 지금 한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문 배송하는 기간들 조금 체킹해 보시기를 바라고요. 나머지 의상들은 다 바로바로 배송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패딩 룩을 오피셜하게 입는 방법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